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벌써 이제 완전한 봄이네요. 날씨가 따뜻해요. 따뜻해. 자, 이 친구 퍼플드림하고 매직젠골드 이렇게 토끼 화분에다 심어줬는데요. 이렇게 입구로 다 나왔습니다. 예전에 이 친구들이 다 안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나와서 뽐내고 있어요. 화이트 그리니, 칼라 염좌. 자, 이 친구는 모닝 듀예요. 모닝 듀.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입구에서 이렇게 예쁘게 손님 맞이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도 위에는 아주 조그마한 콩분들이에요. 종이컵보다 작은 아이들, 종이컵보다 아주 작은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되어 가지고 작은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요, 꼭 분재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조그마한 화분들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이 화분도 너무 귀엽죠? 아주 작아요. 정말 이 화분들은 2cm, 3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목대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레드탄이 정말 묵은 아이예요. 레드탄인데요. 안에 있어서 예쁜지는 모르겠지만요. 이제 밖으로 나가면 여기는 입구, 중문 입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반 하나를 차지하고 있어요. 자, 저기 안에는 저희 학원이에요. <laughs> 그래서 학원 입구에다 이렇게 예쁘게 나란히 나란히 해놓았고요. 자, 이렇게 돌아가 보면 또 위에서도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이 친구들은 지금 다 이게 교실 안에 있던 거 우선 1차적으로 입구 쪽으로 내놨어요. 자, 입구를 이렇게 돌면 이제 밖이에요. 밖인데요. 밖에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입구에다 놓았습니다. 와, 이 많은 아이들이 다 교실 안에 있었고요. 복도에 있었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 친구, 와, 홍시인데요. 엄청 묵은 아이인데 빨간 물이 다 빠져가지고 안에 있으니까 이렇게 웃자랐어요. 아이고, 이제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홍시 진짜 환상적이었는데 이렇게 웃자랐어요. 이렇게 그늘에 있으면 이렇게 웃자란다는 거. 아이고, 다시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한 3번, 4번 정도 겪어보셔야 이게 되거든요. 이 친구들이 지금 라울인데요. 다 색감이 난리가 아니죠? 자, 이렇게 물이 다 빠지고 웃자라고 막 그랬어요. 하지만 그래도 크리스피 뷰티인데요. 이 친구는 완전 대품입니다. 크리스피 뷰티. 자, 이 친구는 서인경 화분에 제가 나란히 나란히 심어줬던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와, 이 친구들이 어떤 아이들이구나 한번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고요. 배션도 있고요. 원종 배션도 있고요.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자, 이렇게 스프레드 엄청 예뻐요. 얘도 물이 지금 다 빠졌어요. 와, 와인피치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인피치는요, 직접 보시면 정말 예뻐요. 15cm 화분에 있고요. 와인피치입니다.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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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메, 앙주인데요. 얘도 살이, 물이 다 빠져가지고 또 물이 들겠죠? 자, 이 친구도 멋있어요. 디커버리고요. 여기 보세요. 앙증맞지 않나요? 이렇게. 이 친구는 16.5cm인가 18cm인가 길 거예요. 16.5cm 정도 되네요. 화분이. 자, 이렇게. 와, 오닉스 철화. 오닉스 철화 대품이고요. 와, 너무 예쁘죠? 매직 초코입니다. 매직 초코. 삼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어머나 어머나 귀엽죠? 조이스 툴루스금. 자, 어메, 살구미인은요. 살구미인은 여기저기 있던 거 제가 다 털어가지고 다시 합식했어요. 이렇게. 하나 얼굴이 하나 저쪽으로 가 있네. 살구미인이고요. 이렇게 멜로망스. 아이고, 이게 멜로망스예요. 얼굴이 막 쌩얼이 막 다닥다닥 나와가지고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멜로망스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 다 예쁜데요. 어머나. 자, 밑에도 이렇게 있어요. 안에 있다가 나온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맨 밑에 단에는 이렇게. 자, 이거는 레몬 로즈 금이에요. 레몬 로즈 금. 색감 정말 예쁘고요. TM도 있습니다. TM 이렇게 세트 세트 런요니고요. 런요니 이렇게 3개 세트, 화분을 3개 세트로 이렇게 해서 놓았어요. 화분이 나란히 나란히 있으면 참 좋죠. 이 런요니 보세요. 밑에서 자구가 뿌르륵 뿌르륵 올라오고 있고요. 어메, 하엽 좀 떼어줘야겠네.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자, 이렇게 런눈이, 자, 이 친구도 안에 있어가지고 조금 웃자란 감이 보이죠? 자, 조금 있으면 더 많이 예뻐질 거예요. 밖으로 나가기 전에 워밍업 하기 위해서 중간문에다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자, 이 친구는 스파이시예요. 스파이시. 이렇게 제가 저도 예쁘게 하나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스파이시고요. 매직 잼 골드이고요. <gasps> 독일 샴페인 금인데요. 얼마나 묵으면 이렇게 색깔이 빨개질까요? 독일 샴페인 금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렸어요. 자, 여기는요, 하나씩 막 좀 수형 안 이쁜 아이들 다 커팅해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어머나, 여기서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이쁘죠? 아이고 이뻐라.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매주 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서 신나게 놀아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안녕.